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2장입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로 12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로 두르고 즙짜는 구유자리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저희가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저희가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혹은 때리고 혹은 죽인지라.
오히려 한 사람이 있으니 곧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가로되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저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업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뇨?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저희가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버려두고 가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실패자는 다시 쓰지만 포기자는 다시 쓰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돌팔매질을 당하면 그 돌을 이용해 성을 쌓으라라는 서양 속담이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쓰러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는 열정이에요. 잠언 24장에서도 말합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은 모두가 다 힘든 시절이에요. 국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죠. 파산과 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불친절, 막말, 요즘 뉴스를 도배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정말 죽는 거 아닌가라는 불안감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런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실패를 여러 번 경험하더라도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다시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김치를 담글 때 그 배추도 김치 맛을 내려면 5번 죽어야 돼요. 배추가 땅에 뽑히면서 죽습니다. 그리고 통배추의 배를 가를 때 또 한 번 죽어요. 그 배추 거기다가 소금을 뿌려댑니다. 다 절여버려요. 다시 죽습니다. 그렇게 절여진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다 고춧가루에 짠 젓갈이 범벅이 돼갖고 막 비벼댑니다. 배추가 4번째 죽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독에 담겨 땅에 묻히면서 또 한 번 죽어요. 총 5번 죽어요. 그렇게 5번 죽은 다음에 제대로 된 김치 맛을 내게 되죠. 5번 죽은 김치여야만 묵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묵은지가 되면 여름에도 먹는 김치가 되는 거예요. 묵은지 얼마나 맛있어요. 싹 양념을 닦아낸 다음에 기름 넣고 살짝 볶아봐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사람도 그렇게 김장김치 묵은지처럼 깊은 맛을 내야 돼요. 복음의 깊은 맛이 우러나는 그런 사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사람. 여러분, 복음의 맛이 우러나려면 복음의 최전선에서 싸워봤어야 돼요. 그냥 프로그램하고 이벤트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치받치고 싸우는 그런 현장에 있어 보면 복음의 진맛을 알 수 있죠. 그러려면 오늘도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을 내려놔야 돼요. 내 성질, 내 고집, 편견도 좀 죽여야 돼요. 배추가 5번 죽고 묵은지가 되듯이 우리도 좀 내 생각, 경험, 지식, 성질, 고집, 편견도 좀 죽여야 돼요. 그러면 제 맛이 나는 기독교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면 수많은 고난의 시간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그리고 대제사장과 장로들까지도 예수님에게 도전하고 시비를 걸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들도 바로 그 사람들이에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잖아요. 마가복음 8장 31절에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결국 나는 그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시잖아요. 참 아이러니죠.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종교 지도자가 됐으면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해야 되는데 되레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하고 하나님에게 걸림돌이 되는 그런 종교 지도자가 돼 있는 거예요. 마가복음 14장 이하를 보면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사람들을 보낸 거 바로 그들이에요. 예수님을 신문하고 빌라도에게 넘겨준 자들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그러면 종교 지도자들이 왜 그렇게 예수님에게 그런 식으로 못되게 했을까요?
장로의 유전, 왜곡된 신학과 신앙을 날카롭게 지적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아주 분명하고 날카롭게 지적하시잖아요. 그랬더니 그들이 죄의 반발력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죄의 반발력이 나와버립니다. 어마어마하죠. 실제로 우리가 중국 사역할 때 지방 가서 사역하다 보면 죄의 반발력이 나오는 걸 보게 돼요. 한 번은 제가 장춘에 가서 집회하는데 집회 끝나고 나서 발성법을 가르쳐 준다고 찬양대 하는 사람들 한 30명 앉혀놓고 발성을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신체 구조를 이용한 발성. 빠사지오 소리 냈더니 한 30명 앉아있는 데서 한 절반이 뒤로 다 자빠져 버렸어. 그러더니 두 자매가 갑자기 왈왈왈왈 거리더니 사단의 음성을 내기 시작해요. 방으로 데려 들어갔어요. 막 이상한 소리를 해요. 하여간 그거랑 싸우는데 몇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다 악령들을 다 내쫓았어요. 그 부모들이 오더니 너무 감사하다고. 애들은 멀쩡하게 돌아갔어요. 그리고 우리 팀이 찐베이를 타고 장춘에서 다시 북경으로 내려오는데 우리 학생 중 한 학생이 내가 운전하면서 백미러를 딱 봤더니 이러고 있어요. 거기서 역사했던 그 악령, 그게 그대로 우리 학생에게 역사하면서 내려오는 걸 보게 돼요. 그 여학생 이름이 쉬단이라는 여학생, 쉬단. 흑룡강성에서 왔던 여학생. 나중에 북경에 왔는데 쉬단이 그 악령의 증세가 나면 막 이래요. 쉬단을 놓고 기도하는데 쉬단이 다 정상이 됐어요. 지금 애 셋 낳고 잘 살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요, 그 죄에 대한 반발력이 엄청 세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설교 한 번 해도 죄에 대한 반발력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걸 보게 돼요. 그러면 아, 오늘 설교는 최전선 설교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백성들 위해 군림하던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자신들의 신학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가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가 위축되고 이미지 손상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죄에 대한 반발력이 나와버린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빙자한 그런 기득권, 하나님을 빙자한 그런 류들을 낱낱이 들춰내고 날카롭게 지적하셨어요. 진리의 가르침은 아가페 플러스 책망입니다. 관대한 신학은 사랑만 얘기하죠. 그렇지 않아요. 성경 말씀 보세요. 진리의 가르침은 항상 세트로 돼 있어요. 아가페 플러스 책망으로 돼 있어요. 그 책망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그런데 죄의 반발력이 일어나면 그 책망이 나올 때 반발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꺾어야 돼요. 그걸 꺾지 않으면 바리새인과 똑같아지는 거죠.
오늘 본문도 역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을 책망하는 내용으로 돼 있어요. 왜 자꾸 예수님이 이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할까요? 원인은 그들의 신학, 잘못된 신학, 장로의 유전 때문에 그렇죠. 본문에서 예수님이 포도원에 있는 악한 농부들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 보면 크게 등장인물이 5종류가 나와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포도원 전체는 이스라엘이에요. 포도원에서 일하는 농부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주인으로부터 보냄을 받는 종들은 선지자들이에요. 주인의 아들은 예수님이에요. 주인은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다 준비한 다음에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맡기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그냥 포도 열매를 내라 이래서 황무지 땅을 맡긴 게 아니라 주인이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든 환경을 다 만들어주고 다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 포도원을 임대해 준 거예요. 이스라엘의 포도 농사는 대부분 지주와 소작농의 관계에서 진행됐지요. 그래서 총 소출이 나오면 어떨 때는 주인이 반 정도 가져간 적도 있고 3분의 1 정도 가져가는 적도 있어요. 그래서 때가 돼서 주인이 마땅히 얻어야 할 소출, 열매를 얻으려고 종을 보낸 거예요. 가서 포도원에서 얼마큼 소출이 있는지를 보고 절반 또는 35%를 가져와라 라고 종을 보냈어요. 그랬는데 그 종을 때려서 돌려보낸 거예요. 두 번째 종을 보냈더니 처음보다 더 심히 때리고 상처를 내고 능욕까지 했다. 세 번째 종을 보냈더니 아예 그 종을 죽여버렸다. 갈수록 태산이죠. 더 악랄해지는 농부들이에요. 그 이후에도 수도 없이 많은 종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은 그 종들을 때리고 내쫓고 더러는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포도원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렸다 또는 죽였다, 폭력을 행사했잖아요. 그러면 법적으로는 포도원 농부들과 보냄을 받은 종들 간의 문제죠. 법적으로는 그렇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그 문제를 뭐로 봐요? 농부들과 포도원 주인의 문제로 본단 말이에요. 세상법은 때린 자와 맞은 자, 죽인 자와 죽임을 당한 자의 일이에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때렸던 죽였던 그 농부와 종들을 보냈던 하나님과의 관계로 이 상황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악한 행위는 주인을 배반하는 행위예요. 모든 걸 다 만들어주고 갔어요. 포도 열매가 나오게끔 다 만들어주고 갔는데 그 농부들이 악한 행동을 벌이는 거죠. 사람들은 잘해주면 그게 관행으로 착각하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좌우지간 포도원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리거나 죽이거나 한 얘기는 그 종들끼리의 문제가 아니라 주인과의 문제예요. 농부들의 그런 악한 행위는 포도원 주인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에서 나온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고의성 고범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몇 번 돌이킬 기회를 주죠. 종들을 계속 보내요. 돌이킬 기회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포도원의 농부들은 그 돌이킬 기회를 상실해버리는 걸 보게 돼요. 그 다음은 바로 징벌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포도원 주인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단 말이에요. 포도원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을 멸시했지만 아들을 보내면 순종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원 농부들은 딴 생각을 합니다. 이게 상속자가 아니냐. 이 상속자를 죽여버리면 이 포도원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뻑 욕심이죠. 요즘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보세요. 뭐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종교의 모든 문제를 보세요. 바로 이 자뻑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욕심을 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좀 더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 속초에서 오징어 난전에서 사고가 터졌죠. 어떤 여자애가 5,000원짜리 오징어 라면을 시켜 놓고 먹는데 겨우 5,000원짜리 시켜 먹고 바다 view가 보이는 좋은 자리에 앉아서 먹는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먹기 시작한 애한테 뭐 몇 분도 안 돼서 언제까지 먹을 거예요? 빨리 먹고 가세요. 빨리 안 먹으려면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먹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불친절하죠. 왜 그래요? 자뻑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조금 더 가지려고, 돈 조금 더 벌으려고. 정치 보세요. 신천지 돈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난리가 났어요 지금. 기독교도 신천지와 같이 움직였습니다. 이게 보통 큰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 문 앞에다가는 신천지 출입금지라고 해놓고 성도들에게는 신천지 조심해라 해놓고 목사들은 뒤에서 신천지 돈 먹고 있었던 거예요. 신천지가 어떻게 저렇게 급성장을 하고 어떻게 저렇게 대놓고 할 수 있는가. 정치, 종교 권력과 손잡은 거죠. 기독교 세력과 손잡은 거예요. 그래서 저들이 숨어있던 신천지가 아주 밖으로 드러내고 활동할 수 있게 해준 것 누가 해준 거예요? 지금 현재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교회 입구에는 신천지 금지라고 적어놓고 자기들은 신천지와 내통하고 있었던 거죠. 신천지가 부흥할 수 있고 그들이 전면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준 게 바로 교회 지도자들이에요. 이게 보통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이라고는 하는데 자기 생각, 자기 기준에 붙잡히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부르잖아요. 그 분의 일을 하면서도 요리조리 재는 게 이 시대의 사역자들이에요. 이해득실을 따지느라 하세월이에요.
제가 가끔 기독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가지고 목사들이 막 뭐라 그래요. 제가 설교한 그 파일이 목사들한테도 많이 나가거든요. 뭐 저한테 막 항의하고 이러는 목사들도 있어요. 시간 지나고 보면 우리 얘기가 맞죠. 예수님 당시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엄한 짓 하는데 예수님이 끝까지 말해요. 종교 지도자들은 이해득실을 따지는데 예수님은 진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이 이제 너희는 나의 친구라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한테 어이 나의 친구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의 권위에서 밑에 있는 우리들에게 너는 나의 친구다, 내가 그렇게 해줄게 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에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요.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런 자세가 나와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기억할 수 있고 우리 자신이 청지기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듯이 이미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다 만들어주고 그 포도원을 세주고 떠난 주인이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로 하여금 이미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든 매뉴얼을 완성해 주셨어요. 성경 계시를 완성해 주셨어요. 우리는 순종하고 헌신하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자기 생각, 자기 기준을 말하면 다 뒤틀리고 결국 타이밍 놓치고 징벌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헌신은 내가 뭘 하네라는 생각 자체를 잊어버리고 하는 거예요. 내가 뭘 하고 있네 라는 말을 자꾸 하게 되면 그거는 헌신이 아니고 뽐내고 자랑하는 것이 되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이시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예요. 오늘 본문도 포도원의 주인을 말하잖아요. 아무리 농부들이 난리를 쳐도 포도원은 그 주인의 포도원인 거예요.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예요. 목사도 교회의 주인이 될 수 없고 장로도 교회의 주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교회는 어떤 특정 세력의 소유가 아니에요. 유럽에서는 기독교를 국교화시킨 나라들이 있습니다. 다 망했죠. 여러분, 교회는 국가에 소속되지 않습니다. 교회는 땅에 있는 하늘나라예요. 교회는 땅에 있지만 하늘 대사관이란 말이에요. 교회는 어떤 특정 세력이나 단체에 속해져 있지 않습니다. 나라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유럽이 망한 이유가 뭐예요? 유럽이 타락한 이유가 뭐예요? 교회 권력을 국가 권력 안에 집어넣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는 기독교를 국교화하면서 아주 완전 타락해버렸죠.
괴악한 신비주의자가 교회 안으로 들어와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어거스틴이죠. 서양 신학에서는 어거스틴을 굉장히 높은 사람으로 말합니다. 성인이라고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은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교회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그런 악한 자가 들어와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교회가. 지금 이 시대랑 똑같습니다. 교회라고 하는데 신천지랑 손잡고 신천지에서 20억씩 받아 먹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보통 큰 문제가 아니죠. 오늘 본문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는 교훈이 바로 그거예요. 교회는 어떤 특정 세력에 의해 움직여지면 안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움직여야 돼요. 교회는 무엇이든지 최대치 열심으로 충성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그만하면 됐다라고 하시면 모든 걸 내려놓고 조용히 무대 뒤로 사라져야 돼요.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꾸 교회에 집착하면 오히려 주인으로부터 책망을 듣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교회는 이벤트하고 프로그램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으로 모든 게 다 만족되는 곳이에요. 세상적 기준에서 보면 바보 같죠. 막 이벤트도 하고 연예인도 부르고 막 꽝꽝꽝 하면 교회도 부흥하고 좋겠죠. 그러나 그렇게 부흥한 교회들이 죄다 타락하고 쌈질하고 난리가 나고 교회를 부패시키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그런 교훈을 주고 우리 그리스도인 각자에게도 교훈을 줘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실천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진정한 가치가 나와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망각하면 교회를 다녀도 헛다니는 거예요. 신앙 고백을 해도 헛소리 하는 거예요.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으면 실존적 무신론자가 돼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교회를 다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90% 이상이 실존적 무신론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는 다니는데 90% 이상이 실존적으로 보면 무신론자에 가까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지 마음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죠. 종은 주인의 뜻에 절대 순종하는 거예요. 주인이 어떤 명령을 주셨다. 그러면 그 순간에 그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주인이 또 어떤 명령을 또 주셨다. 그러면 그 명령에 또 순종하는 거예요. 이런 주인의 명령에 그때그때 순종하는 그 자세를 잡을 때 그것은 흐름으로 나타나는 순종이 되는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본문은 우리 주님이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고 꾸짖는 내용이에요. 진리 때문에 그 꾸짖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예수님의 열정. 이거 아주 좋은 거죠.
아무리 듣기 싫어해도 계속해서 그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실패자는 다시 쓰셔도 포기하는 자는 다시 쓰시지 않는 분이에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본분을 망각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들이 주인이 되려고 했지요. 자신들이 주인이 되려고 만든 신학이 뭐예요? 장로의 유전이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장로의 유전을 깐단 말이에요. 아주 예리하게 분석하고 예리하게 공격하니까 예수님을 끝내 죽여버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라는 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기 자신과 사람들과의 관계, 자기 자신과 물질과의 관계, 자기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청지기 자세를 굳건히 유지해야 돼요. 물질 보는 순간 모든 소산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그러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존귀하게 세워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몸이 가루가 나신 분이에요. 정말 처참하게 찢기셨죠. 우리도 온몸이 가루가 나도록 충성하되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어떤 상황에 악조건이 오더라도 선한 방향, 의로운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일이 나한테 딱 터졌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선하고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의로운가, 그 되어지는 쪽으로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셔요? 야, 너 악조건에서도 포기하지 않는구나. 실패자는 사용하시지만 포기하는 자는 사용하지 않아요. 어떤 악조건에서도 되어지는 쪽으로 움직이는 것. 지금 우리 북경은 너무 어려운 상황이에요. 장유라 전사 문제며 뭐 29기 학생들 오는 문제며 북경에 오기도 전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악조건이에요. 되어지는 쪽으로 움직이자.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메시지 보냈어요. 이것을 놓고 기도하고 그 방향으로 따라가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실패자는 다시 쓰셔도 포기하는 자는 사용하지 않으신다. 결코 포기하지 말자. 우리는 포기라는 단어를 배추 셀 때만 사용하자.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어떤 일에서 선한 쪽, 의로운 쪽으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